개념원리 공통수학 1의 69페이지 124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파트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파트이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복잡한 모양의 인수분해들을 해나가는 방법들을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럼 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문자가 두 개 이상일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문제들인데, 자, 먼저 제일 기본적으로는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문자가 예를 들어 A, B, C 또는 A, B 두 개, 세 개 있으면 그 중에서 가장 낮은 차수를 가지고 있는 녀석을 선정을 해가지고 다 그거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주면은 인수분해의 어떤 모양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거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괄호 1번 같은 경우를 한번 해봅시다. 얘는 지금 이 상태로 보면 안 되고 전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a제곱 b, 그다음에 ab 제곱, b제곱 c, bc 제곱, c제곱 a, ca 제곱 더하기 2abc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문자가 3개 abc가 나오게 됐고, 그러면 원래 원칙 기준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차수가 낮은 문자를 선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A도 제곱, B도 제곱, C도 제곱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냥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편한 문자 하나를 선정을 해서 걔로 그냥 어떤 모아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A제곱으로 A로 모아줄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B, 여기 또 A제곱 여기 있으니까 모아주면 B 더하기 CA제곱, 그 다음에 A가 있는 애들 보니까 여기도 B 제곱 더하기 C제곱 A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안 모아져 있는, 아, 여기도 있네. 얘도 A가 있죠? 그래서 여기 집어 넣어줘야 됩니다. 더하기 2BC 하고 여기다 뒤에 A. 그 다음에 여기 A가 없는 두 녀석은 BC로 묶어주자. A가 없으니까. 그러면 BC로 묶어주면 B 더하기 C, BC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를 보게 되니까 여기 가운데가 인수분해가 되게 생겼어요. 그죠? B 더하기 C의 제곱으로. 그죠? 그러면은 여기를 B 더하기 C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자, B 더하기 C의 제곱이다. 그럼 지금 전체적으로 뭐가 있어요? B 더하기 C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B 더하기 C 모아주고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C 이렇게 모양이 보이게 되죠? 아니구나. BC로 모아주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A제곱이 나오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하기 b 더하기 c a, 그 다음에 여기가 bc 이렇게 모이게 되죠. 여기서 여기가 bc가 모이게 되죠. 자, 그리고 또 여기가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죠? 여기 b, c 해주고 a, a, b, c 해주면 이렇게 하면 여기 b 더하기 c, a로 인수분해가 되니까요. 얘는 b 더하기 c, 그 다음에 a 더하기 b, a 더하기 c의 모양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괄호 2번 봅시다. 괄호 2번도 마찬가지로 문자가 두 개 이상이네요. 자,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도 낮은 차수인 항을 하나 골라요. 문자를 내림차순으로 하면 되는데 얘도 지금 x도 2차, y도 2차죠. 그럼 내가 편한 걸로 내림차순 정리합시다. 그러면은 x제곱으로 x로 정리를 해주면 x제곱 선택했고, 자, 그 다음에 x가 있는 애는 얘와 얘니까 얘는 지금 y 더하기 1x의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애들 x가 없는 얘, 얘, 얘를 선정을 해서 마이너스로 모아주게 되면은 6y제곱 마이너스 13y 플러스 6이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가 인수분해가 뒤에 부분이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 2, 3, 3, 2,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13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면은 얘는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 x 마이너스 2y 더하기 3, 아, 마이너스 3이었나요? 네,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3y 빼기 2 이렇게 해주면은 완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y 플러스 1을 만들어야 되죠. x제곱에 대한 어떤 그 방정식이라고, 아니, 다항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얘 인수분해하기 위해선 여기를 상수로 생각을 해서, 자, 여기 보면 2y 마이너스 3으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3y 마이너스 2 얘네를 가지고서 여기 x, x 준다면 y 플러스 1x가 돼야 되죠. 그럼 지금 여기 마이너스를 어디다 붙여줘야 되냐? 마이너스는 여기다가 붙여줍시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x 해주면, 자, 마이너스 2y, x는 일단 좀 생략을 할게요. 플러스 3 앞에 y 플러스 1이 되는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플러스 3y 마이너스 2니까, 자, 얘 이렇게 계산하면 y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 이어주게 되면은 얘는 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그 다음에 x 플러스 3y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괄호 3번 보겠습니다. 괄호 3번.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얘 있죠, 얘. 예. 여기서도 지금 x와 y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한 낮은 차수인 걸 하나를 골라줘야 되는데 지금 x도 y도 둘 다 2차예요. 그럼 또 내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먼저 써줍니다. 그럼 x제곱으로 가지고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하면 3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x로 모아주게 되면 플러스 4y 마이너스 10x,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세 개는 플러스로 모아주면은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3이죠. 자, 그럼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Y, y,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4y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줍시다. 바로 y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 3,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3, 아이고, 여기가 y 마이너스 3 그리고 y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 3 이렇게 해주면은 4y 마이너스 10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x자 하면 3y 마이너스 9 더하기 y 마이너스 1 그러면은 4y 마이너스 10인데 됐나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은 여기 인수분해는 인수분해를 해주면 얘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x 플러스 다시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 자, 이거 써줄게요. 다시 얘는 그렇게 되면은 3x 플러스 y 마이너스 1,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 됐죠? 자, 괄호 4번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괄호 4번 같은 경우에는 위에 것과 다르게 문자 3개가 있고 얘는 또 그 x, y, z 중에서 x, y는 2차로 똑같은데 z는 차수가 1차로 낮아요. 그러면 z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2y 더하기 2x 더하기 2 이렇게 z 되는 거죠. 여기 z 있는 애들 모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그냥 x, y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보면 플러스 x 제곱 더하기 4x, 그 다음 마이너스 y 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죠? 네. 자, 그러면 여기 이 부분을 여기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인수분해를 해주면 y 마이너스 3 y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 식이 길어지니까 얘를 좀 식이 길어지니까 얘를 좀 지우고 다시 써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y 마이너스 3 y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돼요. 여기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어디를 인수분해 할 거냐면 여기를 인수분해 해볼게요. 여기만.
자, 그러면은 우리 가운데 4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y-3과 y 플러스 1 이렇게 하고 1, 1 있으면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붙여주면은 x자로 했을 때 마이너스 y 플러스 3 플러스 y 플러스 1이니까 4가 만들어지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식을 또 인수분해 한 걸로 고쳐 쓰겠습니다. 자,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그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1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인수분해를 어떻게 하면 좋냐면, 뭔가 눈에 안 보이지만 사실 여기도 2로 더 끄집어낼 수 있죠. 그러면 여기는 y 플러스, 순서를 x부터 쓰자. x 플러스 y 플러스 1 하고 2z로 인수분해 되는 거 맞아요? 그리고 뒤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그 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자, 그럼 여기 공통 부분 얘 있으니까 얘를 모아주게 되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2z 플러스 3 이렇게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